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게 한글 소리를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성 기역 기호 모음의 그리고 받침 키읔, 티읕, 피읖, 히읗이 결합된 낱말 소리를 배워볼 거예요. 끝소리 받침이 바뀌면 단어의 느낌도 확 달라지죠. 그럼 소리 따라 말하기 시작해볼까요? 초성 기역, 기, 크윽, 크윽, 기, 긋, 크읒, 크읒, 끝, 끗, 크읍, 크읍, 글, 길, 그은, 그, 길. 초성 니은, 닌느, 응, 능, 닉, 닌느, 능, 닛, 님느, 음, 능, 닛, 니느, 응, 느흥, 니. 초성 디귿, 딕드, 윽, 드윽, 딕, 디뜨, 윽, 드윽, 딧, 디뜨, 읍, 드읍, 디, 디뜨, 응, 드으, 티. 초성 리을, 릭, 르, 윽, 르, 릭, 린르, 르, 릿, 립, 르, 읍, 르, 립, 릿, 르, 은, 르, 릿. 초성 미음, 믹, 무, 윽, 무음, 믹, 민무은, 무은, 밑, 민무음, 무음, 밑, 민무은, 무음, 밑. 초성 비읍, 빅부읍, 부읍, 빅, 빛부읍, 부읍, 빛, 빛부읍, 부읍, 빛, 빛부음, 부읍, 빛. 초성 시옷, 식스윽, 스륵, 식, 시스읍, 스싯, 십스읍, 스읍, 십, 시스윽, 스르십. 초성 이응, 익, 으윽, 으윽, 익, 읒, 으읒, 으긋, 읒, 입, 으, 읍, 읍, 입, 의, 으은, 으소, 의. 초성 지읒, 직, 즈, 읍, 즈읍, 직, 지, 즈, 즈, 직, 집, 즈, 읍, 즈읍, 직, 지, 즈, 응, 즈읍, 지. 초성 치읒, 칙, 츠, 읍, 츠읍, 칙, 치츠, 츠, 칫, 칩츠, 읍, 츠읍, 칩, 치츠, 은, 츠, 칫. 초성 키읔, 키크, 윽, 크, 킥, 키크, 크, 킥, 킵크, 읍, 크, 킵, 키크, 은, 크, 킥. 초성 티읕, 티트, 윽, 트윽, 틱, 티트, 으, 트으, 티, 티트, 읍, 트읍, 티, 파트, 은트, 팟. 초성 피읖, 피프, 윽, 푸, 픽, 피프, 푸, 핏, 피프, 읍, 푸, 핏, 푸프, 으프, 풀. 초성 히읗, 윽, 흐륵, 흑, 윽, 끝, 흑, 읍, 흡, 흐르, 읒, 흐드, 흐. 오늘도 끝까지 잘 따라 읽으셨어요. 이처럼 초성, 모음, 받침이 만나면 아주 다양한 소리들이 만들어져요. 받침을 익히는 훈련은 읽기 능력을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비밀 열쇠예요. 다음 시간엔 새로운 소리 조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